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100년 넘은 영양 양조장이 문을 닫은 지 5년여 만에 현대식 기술을 접목한 새 양조장으로 되살아났습니다. 사업 다각화를 노리는 교촌과 손을 잡고 막걸리뿐만 아니라 전통주, 발효산업으로 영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보도에 김건엽 기자입니다.
영양 양조장은 일제강점기인 1915년 문을 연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입니다. 3대가 100년 넘게 막걸리를 빚으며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왔지만 경영난으로 지난 2017년 문을 닫았습니다.
아침에도 꽉 차게 있었는데 뭐. 근데 이 뭐 해가지고 이 막걸리 되도록 좀 해줬어.
100년 역사 영양 양조장이 현대식 기술을 접목한 새 양조장으로 되살아났습니다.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명맥을 되살리려던 영양군의 계획과 미래 먹거리로 발효 산업에 주목하는 교촌이 손을 맞잡은 겁니다.
막걸리의 어떤 정말 우리 전통을 그 맥을 잇고 관광 상품으로도 활용하고 또 지역 경제에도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음식 디미방에 따라 재현된 떠먹는 막걸리 감향과 스파클링 제품 등 차별화된 4가지 제품을 출시하고 역사자료 전시와 관람실, 시음실 등을 마련해 관광자원으로도 활용할 계획입니다. 교촌은 향후 영양고추 산업특구에 생산 인프라를 지어 발효 산업에도 본격적으로 뛰어들 예정입니다.
우리나라에만 특히 강점이 있는 이 발효라는 기술을 접목시킨 이 발효식품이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했고요.
지역사회와 기업의 상생 협력을 통한 새로운 시도가 좋은 결실을 맺기를 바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. MBC NEWS 김건엽입니다.